아니 이 양반들 내가 아니 내가 나가라 그러면 가. <laughs> 계약서 내 이름으로 돼 있잖아. 그러니까 내 이름으로 돼 있다고.
자, 이제는 한 손에 그 마법봉이 없어지는 마술을 해주세요.
나가야 된다고.
없어졌어요. 이번엔 마법봉이 하나 다시 생기는 거 해주세요. 생겼다! 잠깐만요. 이번에는 저희 친구, 우리 친구를 데려왔어요. 우리 친구가 자고 있는 중이에요. 우리 친구지만 이렇게 눈을 떠 있습니다. 정말 예쁘죠? 아! 얘 이제 잠이 와서 우, 우유를 먹여볼게요. 잠이 와서
내가 우유 먹여볼게.
우유를 잠깐만요. 우유가 이렇게 많이 있었어요. 우유가 이렇게 많이 있어요. 많이 있는데 얘를 먹여볼게요. 싫다고요? 싫어, 너 먹기? 안 돼, 먹어야 돼. 그래야 너가 우리 친구가 될 수 있어.
먹어요요. 먹어요요.
넌 배가 고팠구나. 우유가 없어졌다. 자, 이건 참 신기하네. 우유가 생겼어.
내가 그래야 했지.
가람이가 그렇게 우유가 생기게 해놨어요?
나 이뉴야샤거든.
아. 자, 이제 넌 잠이 올 거야. 자, 자자. 눈 감고, 코, 코, 아. 안 돼! 인형이나 자. 하면 안 돼요.
아니, 이런 자기 싫다고 우는 거야.
음, 싫어, 싫어. 배가 고프나?
저요.
자게 됐다. 감사해요.
나 이누야샤야.
응애, 응애, 응애. 어디가 아프니?
무, 눌러, 눌러요.
병을 가봐야겠어요. 병을 가봐야겠어요.
주사 원주사 먹게 됐어.
안녕하세요. 얘가요, 배가 너무 많이 아, 배가 너무 아프대요. 치료해주세요. 이렇게 눕혀서요.
고마요. 주사 받자. 주사 맞고 싶다.
예.
아, 왜 그거 왜 또 안 돼?
빨리 해주세요, 주사. 얘가 지금 우는 것 같아요.
콩콩콩콩콩콩.
어? 안 아프네? 왜 안 아프지? 여러분, 이 편으로 돌아올게요. 빠이빠이.
바이바이.
빠이빠이 해야지, 가람이. 빠이빠이.
바이.